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산들이가 이 메주를 이용해 가지고 장 담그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메주를 이렇게 두 장을 샀는데요. 이 안에 이렇게 장 담그는 설명서가 있어요. 장 담그는 방법이. 그리고 장 담그기 좋은 날도 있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올려보면 지금 이렇게 곰팡이 같은 것도 잘 피어 있죠? 이렇게 됐고요. 이게 두 개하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홍고추하고 대추 그리고 숯도 들어있네요. 자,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제가 장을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메주를 고르는 방법은 이렇게 보시면은 하얀 곰팡이 보이시죠? 이 하얀 곰팡이가 많은 게 좋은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짚으로 발효를 시키면 세로로 무늬가 생긴다고 해요. 그러면은 짚에는 고초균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우리 몸에 좋은 균이 여기서 발효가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아마도 기계 자국 같기도 해요. 하지만은 이렇게 하얀 곰팡이는 정말 잘 핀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발효가 잘 안, 아니 숙성이 잘 안 되고 메주가 덜 마르면은 거기에서 빨간 곰팡이나 아니면 노란 곰팡이 이런 게 피는데, 그거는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곰팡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메주를 이렇게 반으로 갈라봤을 때 속에가 갈색인 게 좋은데, 저는 이거는 지금 그냥 씻어서 통째로 장을 담글 거라서 갈라볼 수는 없고 그냥 이대로 한번 씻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기계로 말려서 깨끗해서 그냥 사용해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새 칫솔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싹 씻은 다음에 한 3일 정도 말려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씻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끈적끈적한 균이 나오는데, 이거는 발효가 잘 돼서 그러는 거라고 하니까 그냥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씻은 메주를 이렇게 베란다에다가 이게 다 마를 때까지 한 2, 3일 정도 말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3일 정도 말렸는데요. 이 말린 메주하고 홍고추 그리고 대추, 숯을 이용해서 장을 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 담글 소금물을 만들 건데요. 이건 제가 약수터에 가서 떠온 물 8리터에다가 소금을 2kg를 녹일 건데요. 이거는 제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천일염이. 그래서 아주 간수가 쏙 빠져가지고 바실바실한 게 너무너무 느낌이 좋거든요. 네, 이거를 2kg를 이렇게 물에다 완전히 한번 녹여 보겠습니다. 자, 이제 소금이 다 녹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소꼬리를 받쳐놓고 소금을 녹이니까 참 쉽네요. 자, 이렇게 보니까 깨끗하게 찌꺼기도 별로 없고, 이렇게 해서 장 담글 소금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 소금물을 한 이틀 동안 가라앉혔다가 사용할 건데요. 이 물 대 소금 비율은 3대 1 아니면 4대 1이 좋다고 하는데 3대 1은 좀 짠 것 같아서 저는 4대 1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파트에 살아가지고 단지가 없어서 그냥 시중에서 파는 플라스틱 김치통 있잖아요. 이 황토 김치통이 있는데 이거에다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김치통에다가 이틀 정도 가라앉힌 소금물을 이렇게 넣을 건데요. 이것도 한 번 더 걸러주기 위해서 엿기름 망을 이용해서 이렇게 했고요. 여기다 이제 이렇게 메주 2장하고 달군 숯을 이렇게 넣는데 숯이 지지지지직 하면서 살균되는 게 있는데 그 영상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담아진 것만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숯하고 홍고추하고 대추를 같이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뚜껑 있잖아요. 이 누름판이 있는데 이 누름판을 이용해 가지고 이 고추하고 대추 그리고 메주가 완전히 소금물에 잠길 수 있도록 이렇게 꾹 눌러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멍은 이렇게 열어 놓을 건데요. 이 메주가 숙성이 되면서 여기에서 또 유해가스가 조금 발생이 되나 봐요. 그래서 단지는 숨을 쉬니까 괜찮은데 이 플라스틱 통은 숨을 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구멍을 살짝 열어 놓고요. 그리고 나서 위에 뚜껑도 깍 닫지 않고 그냥 얹어만 놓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베란다에 가서 이제 한 70일 동안 숙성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한 3일 지났는데요. 제가 궁금해서 한번 열어볼게요. 자, 뚜껑은 이렇게 깍 누르지 않고 그냥 얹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 구멍도 지금 이렇게 제가 열어놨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살짝 열어볼게요. 오, 색깔이 약간 우러났는데요. 약간 좀 갈색으로 살짝 색깔이 변했네요. 숙성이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엄마가 살아계실 때는 직접 콩을 심은 걸로 삶아가지고 메주도 만들고 장도 담그고 된장도 비비고 했는데요. 지금 엄마가 안 계셔가지고 메주 만들어진 걸 샀거든요. 네, 어차피 샀으니까 잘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름에는 한 30일 정도 숙성을 시키고요. 봄, 가을에는 50일, 그리고 겨울에는 70일을 숙성을 시키는 게 좋대요. 그래서 지금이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대로 베란다에서 한 70일을 숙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70일 뒤에는 장 가르기 영상도 하나 찍을 건데요. 그때는 이제 이 된장에다가 간장을 얼마나 넣어야 진짜 맛있는 된장이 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산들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산들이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